어제 저녁 음, 우리 아내랑 예, 뭐 저녁 집에서 저녁을 먹는데 텔레비전에서 프로 이름은 정확하게 모르겠는데 뭐 사적 보복에 대한 그런 어, 내용이 나왔어요. 사적 보호가 뭐냐? 에, 공, 에, 그 공권력, 뭐 경찰이나 뭐 사법부의 힘을 빌리지 않고 복수하고 이러는 거를 개인이 하는 그런 거예요. 이걸 사적 보복이라 그러는데 에, 어떤 얘기냐면 그 자동차를 중고 자동차를 사는데 이 그 홈페이지에 올라와 있는 그 내용을 보고 내가 그거 사겠다 이래서 계약금을 걸고 그 자동차를 찾으러 가는데 실제로는 이 진짜가 아니야. 엉뚱한 차를 내놓고 싫으면 건두라 뭐, 뭐 이런 배째라 뭐 이러는 거예요. 이런 그 중고 거래 요 상황을 해결해 주는 거야. 그러니까 이거를 그냥 찾아가가지고 예를 들어 신한철 권사님이 그런 사람 찾아 이러지 마! 뭐 이러면 가만히 두겠습니까? 그렇죠? 겁나잖아요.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무기가 뭐냐면 요즘은 유튜브야. <laughs> 유튜브로 찍으면서 니네 이렇게 이렇게 사기쳤는데 가만히 안 둘 거야. 카메라를 들이대고 하면 쫄아요. <laughs> 그래 원상 복구해주는 뭐 요, 요거를 어쨌든 사적 보호의 한 그 예로 들더라고요. 근데 가만히 이게 참 괜찮은 사람 있잖아요. 멋있는 사람이잖아요. 근데 알고 봤더니만 이 유튜브 찍는 사람의 정체가 뭐냐면 옛날에 이런 거를 했던 사람이야. 이런 걸 했던 사람이니까 요 방법을 잘 알고 있고요. 카메라를 들이대고 야 이놈들아 막 이래가지고 이 문제를 해결해 주니까 사람들이 막 박수 쳐주고 멋있다. 이게 구독자가 늘어나면 이게 이 유튜브 찍는 사람한테 이게 수익이 되는 그런 거예요. 어, 요런 또 요즘 시대에 요런 일들이 있더라고요. 또 하나 그 다음에 나온 그 상황이 어떤 상황이냐면 음주운전. 음주운전하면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길 가다가 예를 들어서 뭐 사무실이 있는 그런 동네 연말에 막 회식하고 음주하고 그러잖아요. 음주하면 차 운전하면 안 되잖아요. 근데 차를 타는 것 같다 그러면 신고가 되면 이 사람들끼리 이 사람 끝까지 쫓아가 가지고 <laughs> 당신 음주운전했으니까 우리 이거 가만히 안 둘 거라고 돈 뜯어내는 그런 사람이야. 근데 요 정도가 아니라 끝까지 쫓아가는 거야. 그래가지고 이, 그 이어지는 그런 사건을 보니까 이걸 생중계를 막 합니다. 유튜브에서요. 이 도망가던 사람이 사고가 나가지고 뭐 전복되고 불나고 뭐 이런 일들이. 근데 이 사람이 쫓아가는 사람이 한 사람이 아니라 대여섯 명이 뭐 표현이 이래서 죄송합니다. 개떼처럼 막 쫓아가가지고 이 사람한테 경적 막 울리고 막 이러니까 무서워가지고 도망가다가 그러지 않아도 음주운전 하다 걸리면 큰일 나는데 사고까지 내고. 야, 어쨌든 어저께 텔레비전 그 프로에 사적 보복이라는 게 좋은 것 같은데 그 이면에는 좀 문제가 있다, 이런 의미에서 뭐 경찰 출신들, 표창원 씨도 나오고 뭐 이런 이런 뉴스가 어저께 이런 프로가 어제 나왔습니다. 좋은 사람인 것 같은데 사실 알고 보니까 좋은 사람이 아니야. 약점을 이용해 가지고 오히려 자기의 돈벌이로 이용하고 있는 게 요즘 세태의 또 하나의 모습이기도 합니다. 어, 이제 오늘 이제 본문의 말씀을 가지고 오늘 설교를 준비하는데 그 영상을 봤기 때문에 그런지 모르겠는데 우리 감리교회 창시자인 우리 요한 웨슬리 목사님께서 이런 말씀을 하신 적이 있어요. Almost Christian. Almost. Almost가 뭐예요? 거의. 거의 대부분. 거의. 예. 예. 참기름인데 요즘은 참기름 이렇게 안 팔아요. 진짜 참기름 이렇게 팔잖아요. 순국산. 진짜 순국산. 뭐 이래야지. 어, 이거 진짜야 뭐 이렇게 어, 믿음이 갈까 말까 한 그런 시대예요. 이런 것처럼 그리스도인에게도 리얼 크리스천, 진짜 그리스도인이 있고 또 비슷하지만 almost 대부분은 그리스도인인 것 같은데 중요한 것은 그리스도인이 아닌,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사적 보복하는 그런 사람들이 있는 그런 것처럼 모양은 그리스도인인데 실제로 삶 가운데 중요한 것은 내 마음대로 하는 사람들이 있다라는 그런 사실입니다. 어, 모양은 비슷하지만 실제로는 진짜가 아니다. 예. 그런데 오늘 우리가 본문으로 읽은 사도행전 십일 장에는 예수 믿는 사람들이 흔치 않은 그런 시대에 이 안디옥에서 믿음 생활하고 있는 안디옥 교회가 처음으로 그리스도인이라고 불려지는 그런 사건이 벌어집니다. 오늘 말씀을 이십육 절에 이런 얘기가 나오지 않습니까? 이십육 절 끝부분에 눈으로 한번 좀 따라와 보십시오. 어, 제자들이 안디옥에서 비로소 그리스도인이라고 일컬음을 받게 되었더라. 예. 그리스도인이라는 이름으로 처음 불려진 사건이 오늘 안디옥 교회에서 있었습니다. 사람들이 어, 도통 모르겠는 거야. 이 사람들 도대체 뭔데 이렇게 사는 거야? 이 사람들 도대체 뭔데 이런 거야? 야, 이 사람들 뭐야? 이렇게 관심 갖고 이 안디옥 교회 사람들을, 아, 이 사람들 그리스도인들이구나, 예수 믿는 사람들이었구나, 아, 예수 믿는 사람은 이런 거구나, 이렇게 처음으로 인정받게 된 사건이 오늘 우리가 본문을 읽은 사도행전 십일 장에 나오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안디옥 교회가 도대체 어떤 교회였기 때문에 사람들로부터 아, 그리스도인들이었네? 어, 그리스도인들은 이런 거네? 와, 다르다야. 이런 칭찬과 이런 인정을 받게 되었을까요? 오늘 말씀을 통해서 세 가지 이 사람들의 특별한 모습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십일 장의 말씀을, 사도행전 십일 장 말씀을 읽었는데요. 앞장 십 장에는 어떤 이야기가 나옵니까? 니고데모, 아, 니고데모가 아니라 고넬료 얘기가 나왔잖아요. 이방인 고넬료. 이방인 고넬료가 어, 거룩한 사람이었고 구별된 사람이었고 기도하는 사람이었는데 이 환상 중에 욥바에 있는 베드로를 청하라 뭐 이런 꿈을 꿨자 그랬지 않습니까? 바로 그 시간에 베드로도 열두 시에 기도하는 중에 환상 중인지 꿈인지 <laughs> 하늘에서 보자기가 내려오는데 그거 잡아먹으라. 근데 보자기에 보니까 거기 여러 짐승이 있었는데 내가 유대인으로서 이건 부정한 거라고 이렇게 생각했던 그런 것들, 근데 그걸 잡아먹으라 그러잖아요. 안 된다 그러니까 하늘에서 음성이 들리잖아요. 하나님께서 거룩하게 하신 것을 왜 네가 속되다 하느냐. 이 꿈을 몇 번 꿨다고요? 세 번 꿨던 그런 차, 순간에 밖에서 문 두드리는 소리가 나요. 무슨 소리예요? 고넬료가 사람을 보내서 베드로를 청했던. 그래서 베드로가 이방인 고넬료에게 찾아가가지고 그 집안 사람들에게 설교를 하고 그 집안 사람들이 은혜를 받고 세례를 청하니까 이방인인 그들에게 세례를 처음 준 사건이 사도행전 십 장에 나와요. 사도행전 우리가 오늘 십구 절부터 읽었는데 일 절부터 사도행전 십일 장 예, 일 절 이 절 말씀 좀 같이 보겠습니다. 유대인은 사도들과 형제들이 이방인들도 하나님의 말씀을 받았다함을 들었더니 베드로가 예루살렘에 올라갔을 때에 할례자들이 비난하여. 야, 이 일 때문에 베드로가 유대인들, 유대인 기독교인들한테 공격을 받는 그런 상황이에요. 야, 어떻게 이방인들에게 복음을 전한단 말이야. 도대체 뭔데? 네가 뭔데? <laughs> 이러면서 예수님의 수제자 베드로가 오히려 다른 사람들의 공격을 받는 그런 상황이 오늘 사도행전 십일 장 가운데 벌어집니다.
그러니까 사도 베드로가 무척 당황스러웠던 그런 상황인데 이것을 그럴 수밖에 없었던 그런 상황을 십 장에 있었던 이야기를 유대인 공동체에게 이야기하는 이야기가 십팔 절까지 나와요. 그리고 십구 절, 십구 절 보겠습니다. 십구 절이 어떻게 시작이 됩니까? 그때에, 이 그때라는 거는 어떤 때냐면 베드로가 유대인 공동체에게 자기가 이방인들에게 복음을 전할 수밖에 없었던 그 상황에 대한 그런 설명을 하고 있었을 때에 한쪽에서는, 한쪽이 어떤 데냐면 안디옥 교회예요. 스데반의 일로 일어난 환난으로 말미암아 흩어진 자들이 베니게와 구브로와 안디옥까지 이르러 유대인에게만 말씀을 전하는데 그 중에 구브로와 구레네 몇 사람이 안디옥에 이르러 헬라인에게도 말하여 주 예수를 전파하니. 야, 그러고 보면 이 안디옥 교회 교인들은 하나님의 마음을, 하나님께서 무엇을 계획하고 계신가를 잘 알아서 하나님의 마음을 기쁘게 해드린 그런 교회입니다. 편견을 넘어서는 그런 교회였습니다. 어, 그 진짜 그리스도인이라는 진짜 그리스도인은 어떤 사람이냐? 뭐 모양만 뭐 유대인이고 모양만 예수 믿는 사람이고 이걸 넘어가지고 이 마음속에 하나님의 마음을 품는 그런 교인이 진짜 그리스도인입니다. 지금은 현수막 속에 가려져 있는데 이천이십사 년 우리 유정교회 표가 무엇이었을까요? 하나님의 마음을 품은 교회와 가정과 <laughs> 교회. 우리가 그리스도인이라는 것은 우리 마음대로 우리의 경험을 쫓아 살아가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마음이, 하나님의 소원이, 하나님의 관심이 어디에 있는가를 끊임없이 묻는 사람들이 진짜 그리스도인입니다. 지금 안디옥 교회가 이런 거예요. 유대인들은 흩어진 그런 이 사람들도 그 스데반의 일 때문에 박해가 벌어졌을 때 도망간 그런 사람들이잖아요. 그런데 도망을 가서 맨 처음에는 자기가 아는 사람들, 그러니까 유대인들에게, 같은 동족인 유대인들에게만 복음을 전하다가 어, 가만히 보니까 이 복음을 유대인들에게만 전할 수 없어. 그래서 이 복음을 이방인들에게도 이렇게 전하는 일들을 앞장서게 됩니다. 십 장에 나왔던 내용이 바로 그러한 내용이에요. 하나님의 소원이 있어요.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으며 진리를 아는 데에 이르기를 원하시느니라. 우리 하나님의 소원을 이 안디옥 사람들은, 안디옥 교회 교인들은 알았어요. 그래서 맨 처음에는 유대인들에게만, 가까운 유대인들에게만 복음을 전하였는데 이것을 넘어서 이방인들에게도 복음을 전합니다. 세상 사람들은 자기 경험을 쫓아 살아가요. 우리가 살아가면서 보면 어, 지역에서 활동하고 있는 그런 거 보면 우리 학교 출신들, <laughs> 내 동양 고향 사람들, 뭐 나랑 같은 뭐 생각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 편한 사람들만 사귀려는 게 세상 사람들의 삶의 모습이에요. 하지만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물론 그래 처음에는 그럴 수 있죠. 그런데 그것을 넘어서 하나님께서 무엇을 기뻐하시나, 우리 하나님이라면 무엇을 하실까를 어, 생각을 하고 하나님의 마음을 기쁘게 드리는 사람들이 바로 그리스도인들입니다. 우리가 지난주에 추수감사절 지내면서 성경암송대회 했지 않습니까? 마태복음 오 장 사십삼 절로 사십오 절에 이런 말씀이 나와요. 또 네 이웃을 사랑하고 네 원수를 미워하라 했다는 것을 너희가 들었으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원수를 사랑하며 너희를 박해하는 자를 위하여 기도하라. 이같이 한즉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의 아들이 되리니 이는 하나님이 그 해를 악인과 선인에게 비추시며 비를 의로운 자와 불의한 자에게 내려주심이라. 하나님은 차별이 없으신 분이셔요. 성별, 고향, 종교, 피부색, 그의 사상 이거 안 따지시고 하나님은 모든 사람을 동일하게 사랑하시고 모든 사람이 구원받기를 원하십니다. 이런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예수님을 이 세상에 보내주셨어요. 복음이라고, 복음의 핵심이라고 하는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말씀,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하나님이 예수 믿는 사람만 사랑한 게 아니라 아직 예수 믿지 않은, 예수 믿지 못하는 사람들까지도 사랑하셔서 예수님을 이 세상에 보내주셨다. 그렇다면 이 초대교회, 특별히 안디옥 교회가 사람들로부터 그리스도인이라고 칭찬들었던 그 첫 번째 이유는 이 마음의 폭이 하나님 크기만큼 넓은 거예요. 하나님이 무엇을 기뻐하시고 하나님께서 무엇을 원하시는가.
이것을 바로 분별하여 하나님 마음처럼 이웃을 사랑하고 원수까지도 위해서 기도하고 그들을 구원하기 위해서 마음의 문을 열어두었던 편견이 없는 그런 교회. 저는 우리 유정교회가, 아니 우리 유정교회에 속한 우리 한 분 한 분이 이렇게 하나님 크기만큼 마음이 넓은, 그래서 다른 사람들을 품어주고 용납해주는 넉넉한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예. 두 번째는 이 안디옥 교회가 도대체 어떠했길래 이렇게 야, 이 사람들 뭐야? 그리스도인이잖아. 뭐 이런 칭찬을 어찌하여 들었냐면, 두 번째는 그나 고난을 믿음으로 극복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 우리가 읽은 십구 절 말씀에 보면 이 안디옥 교회가 시작된 그 시작이 스데반의 일로 일어난 환난으로 말미암아 흩어진 자들이, 요 얘기가 나와요. 이 안디옥 교회의 시작은 고난 때문에 어, 흩어지, 흩어짐으로 시작이 되었습니다. 객지 생활하는 게 쉬울까요? 우리 임장로님도 젊었을 때, 청년 때 객지 생활 좀 했잖아요. 잠깐. <laughs> 우리 김보경 권사님 서울 밥 좀 먹었죠? 어, 십 년, 와, 상당히 오래. 객지가 쉬워요, 어려워요? 객지 어려워요. 우리 문양원 권사님도 친정이 이 동네 아니잖아요. 쉽지 않죠? 이 동네 뿐, 이 동네 있는, 이 동네만 있었던 사람들 은택 집사밖에 없네. <laughs> 예. 타향, 타, 타지에 가가지고 뿌리를 내린다는 거 여간 쉽지가 않습니다. 창세기 십이 장에 보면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축복하실 때 그냥 축복하지 않았어요. 너는 네 고향, 친척, 아비 집을 떠나서 내가 네게 지시할 땅으로 가라. 이렇게 명령을 하나님께서 하셨는데 이때 아브라함의 나이가 일흔다섯이에요. 신한철 권사님, 일흔다섯에 객지 가는 거 쉬울까요? 어려울까요? 이거 어려, 이거 어려운 정도가 아니야. 이거 꼭 가야 되는 거예요? <laughs> 이렇게 반문하지, 반문하지 않을 수가 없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런데 아브라함은 갈 바를 알지 못하였지만 하나님 말씀에 순종해서 갔어요. 그랬을 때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하늘의 별처럼 바다의 모래알같이 많게 축복하십니다. 어, 제가 에, 강릉에서 한 오 년 살았는데 강릉이라는 동네가 대관령이 이렇게 가로막혀 막고 있어서 그런지 무척 배타적인 그런 도시입니다.
이 강릉에 가면 두 가지에 놀라게 됩니다. 이 말소리가 좀 달라. 역 너머랑 <laughs> 이 말소리가 뭐 이북말 같기도 하고 막, 막, 막 그래요. 또 하나는 강릉에는 개 모임이 참 많아요. 예. 무슨 개, 뭐 중학교 개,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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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이런 개 모임이 많아요. 개 모임이 많다라는 것은 우리끼리 뭐 이런 이야기예요. 근데 개 모임이 많으면서 또 많은 게 또 있어요. 뭐냐면 식당들이 많아요. 식당들이 그렇게 많은데 식당들이 안 망하고 있는 이유가 있어요. 그게 뭐냐면 개 모임을 이렇게 얽히고 설키고 이랬던 개 모임이 많기 때문에 강릉에 식당이 많기 때문에 강릉 식당들이 안 망해요. 그러니까 개 모임이 잘 된다는 건 우리끼리는 똘똘 잘 뭉쳐. 근데 강릉에는 예, 두 개 학교가 그 출신들이 딱 예, 경제 뭐, 뭐, 그, 뭐 어떤 시장 나오고 어, 시의원 나오고 뭐, 뭐 이렇게 나오면 다 그 학교 출신들이야. 어느 학교냐? 강릉 농고랑 강릉 상고. <laughs> 제가 강릉에 가가지고 맨 처음에 놀랐는데 유월달 단오즈음 해가지고 뭐 체육대회가 막 열려요. 예. 흡사 연고전, 고연전 하는 그런 것처럼 그 학교 출신들만 이렇게 모이는 게 아니라 그 가족들, 애들까지 모여가지고 시내에서 막 퍼레이드하고 뭐 어떤 뭐 난리가 나요. 그러니까 이게 우리끼리야, 우리끼리. 여기에 예, 다른 동네 사람들이, 다른 뭐 학교 출신이 와가지고 뭐 뿌리 내리는 게 여간 쉽지가 않아요. 그런데 이 안디옥 교회, 안디옥 교회도 어떻게 보면 이방에 이렇게 들어온 그리스도인들이거든요. 근데 이런 지역에서 아까 하나님 마음을 품고 거기서 뿌리를 내리면서 이런 어려움들을 그 괄시받고 무시당하고 배척당하는 이런 어려움들을 이 안디옥 교회 교인들이 믿음으로 잘 헤쳐나갔습니다. 오늘 말씀에 보니까 이십삼 절에 안디옥 교회 사람들이 부흥하고 있다는 그런 이야기를 듣고 이방인들에게 복음을 전해서 그 교회가 부흥했다는 이야기를 듣고 예루살렘 교회에서 교회 대표를 파송을 합니다. 그 대표가 누구냐면 바나바예요. 이십삼 절에 보니까 그가 이르러 하나님의 은혜를 보고 기뻐하여 모든 사람에게 굳건한 마음으로 주와 함께 머물러 있으라 권하니, 이런 마음이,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객지인데 타지인데 척박한 그런 땅인데 이러한 어려운 그런 상황을 안디옥 교회의 교인들이 하나님의 은혜로 잘 극복하고 있다. 야, 이게 남다른 그런 거예요. 그리스도인이란 어떤 사람입니까? 세상 사람들과 다르게 문제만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문제 너머에 계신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어려움들을 헤쳐나갔다는 사실이에요. 우리가 엊그저께 폭설로 인해 가지고 정전이 되고 모든 것이 마비된 그런 상황, 사건이 우리에게 있었지 않습니까? 저도 수요 예배 이렇게 드리다가 그날 눈이 와가지고 교회 나오지 마시라고 대신 줌으로 예배 드리겠다고 뭐 이렇게 하고 찬송 부르고 기도하고 성경 읽고 막 시작하려고 그러는데 우리 장석자 집사님 말씀하시잖아요. 까맣다고. <laughs> 왜 까마냐? 어, 저는 그, 이 뭐예요? 데이터는 살아있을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 데이터를 이렇게 뿌려주는 이 기계는 또 전기예요. <laughs> 그래서 이게 안 되니까 까만 거야. 그래서 설교도 제대로 못하고 기도하고 이렇게 마쳤거든요. 한 두 시간 반 동안 깜깜한 거야. 그래 더듬더듬 하면서 촛불을 켜고 어 이렇게 보냈습니다. 무척 깜깜한 그런 상황을 보낸 거예요. 그런데 한 두 시간 반이 되니까 전기가 이렇게 들어오니까 와, 그게 전기가 왜 이렇게 고마운지. 또 생각한 게 있어요. 그게 뭐냐면, 아, 이렇게 우리는 깜깜하고 불편해가지고 계속 일, 이, 삼 번, 일, 이, 삼 번이 뭔가요? 한전, <laughs> 고객센터. 여러 사람이 한꺼번에 전화를 하니까 전화 연결이 안 돼요. 아, 그런데 그런 어려운 상황 가운데 우리는 답답해가지고 갑갑해가지고 불편해가지고 전화를 하는데 뭐 시, 어, 광주 시내에서 왔는지 어쨌든 끊어진 걸 와가지고 누군가 복구를 했으니까 전기가 들어온 거잖아요. 아, 고마운 마음이 들더라고요. 또 고마운 마음. 아, 하나님이 춥게 하지 말라고 따뜻하게 잠자라고 이제 해주시는구나. <laughs> 고마운 마음으로 잤어요. 자다 보니까 새벽에 추워. <laughs> 왜 추운 거야? 그러니까 우리 교회 동네뿐만 아니라 어, 아까보다는 더 심각하게 먼저 때는 우리 장로님네는 불이 나왔던 것 같아요. 거기는. <laughs> 근데 불이 나가버린 거예요. 세 시 반 돼가지고. 그 아침에 난리가 났어요. 몸도 추운데 나가니까 눈은 더 많이 내렸고 막 이런 상황입니다. 어, 모든 것들이 얼어붙은 멈춰진 그런 상황 가운데 어, 불편하게 따진다면 이 한두 가지가 아니야. 근데 제가 평정심을 잃지 않으려고 감사할 거리들을 막 찾았어요. 그게 뭐냐? 제가 꼽은 그런 거예요. 그동안 전기가 이렇게 고마운 줄을 몰랐는데 전기가 이렇게 소중한 것이구나 제가 깨달았어요. 또 하나, 전기가 멈추면 모든 게 마비잖아요. 근데 우리 올, 올 가을에 겪었던 어려움 중에 하나가 뭐냐면 수도공사를 했잖아요. 수도공사를 두 번씩이나 세 번씩이나 했는데 상수도를 공사를 해가지고 그나마 우리가 모다로 수도를 뿜어 올렸더라면 씻지도 못하고 이랬을 텐데 수도가 콸콸 나오니까 물은 어쨌든 잘 나와가지고 너무나 감사하더라고요. 또 하나, 만약에 이 눈이 엊그저께 안 오고 그 전주에 내렸다. 전주 수요일날 내렸다. 다니엘 기도회 중이잖아요. <laughs> 이게 어쨌든 한 주 뒤에 이런 일들이 벌어져가지고 그나마 이것도 감사하다. 예. 힘들고 어려운 그런 상황이지만 감사할 거리들을 찾으니까 이것 또한 감사하더라고요. 무슨 말입니까? 고난과 시련이 없는 그런 시절은 사실 없었어요. 근데 우리에게 믿음이 있다는 게 뭡니까? 믿음 없는 사람들은, 세상 사람들은 어려운 일 때문에 불평하고 누구를 원망하고 막 이러지만, 이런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어려움들을 헤쳐나가는 건 이게 믿음의 삶입니다. 바로 안디옥 교회가 믿음으로 고난을 극복했기 때문에 세상 사람들로부터 칭찬을 들었다는 사실입니다. 우리 유정교회 식구들 삶 가운데 어려움이 있다 할지라도 세상 사람들에게 없는 그 믿음이 우리에게 있기에 믿음으로 환난을, 시련을, 어려움들을 넉넉하게 이겨나가는 우리 유정교회 식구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세 번째, 오늘 말씀의 중요한, 제일 중요한 건데요. 음, 주님과 주와 함께 머물러 있으라, 이런 말씀이 사실 나와요. 또 이십일 절에도 주의 손이 그들과 함께 하심에. 이 안디옥 교회 교인들은 누가 뭐래도 하나님과 함께 신앙, 하나님과 함께 살아, 삶을 살았던 사람들입니다. 오늘 대림 대강절 첫 번째 주 촛불을 켰는데 왜 대강절 절기를 우리가 지켜야 되느냐? 예수님 때문이에요. 마태복음 일 장 이십일 절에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예수님이라는 이름의 뜻은 우리를 죄악으로부터 구원할 자입니다. 근데 이 예수님의 또 다른 이름이 있어요. 그게 뭐냐면 이십삼 절에 이어지는 이십삼 절에 보니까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라 하셨으니 이를 번역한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함이라. 아멘. 임마누엘, 예수님의 또 다른 이름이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뜻입니다. 예수님도 마지막 승천하시기 전에 세상 끝날까지 내가 너희와 함께 하겠다 약속하셨습니다. 믿음 생활이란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과 동행하는 그런 삶입니다. 안디옥 교회 교인들은 도망친 사람들입니다. 객지 생활하던 사람이에요. 하지만 객지생활, 어려운 서름 가운데 있지만 하나님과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구별된 삶을 살았습니다. 잘 되고 잘 나갈 때만, 순풍에 돛다는 듯이 잘 나갈 때만, 잘 풀릴 때만 하나님을 사랑한 것이 아니라 힘들고 어려울 때, 내 계획대로 되지 않을 때, 지치고 고날 때도 하나님 바라보면서 하나님 의지하면서 하나님께서 주신 지혜와 믿음으로 어려움들을 이겨나갔기 때문에 이런 안디옥 교회 교인들을 세상 사람들은 어, 이 사람들 도대체 뭐야? 이 사람들이 믿는 믿음이 도대체 뭐야? 이러면서 이 사람들은 아, 그리스도인들이었구나. 그리스도인들이란 이런 사람이구나. 이렇게 인정하면서 그들의 이름을 그리스도인이라고 처음 칭했던 그런 것처럼 이 세상 가운데 힘들고 어려운 일이 있다 할지라도 우리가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 의지하면서 넉넉하게 이겨나갈 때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이름이 영화롭게 되는, 이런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가 흘러가게 되는 복의 통로로 쓰임받는 우리 유정교회 모든 성도들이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